네, 안녕하세요. 리비리입니다. 리비리의 이터널 모드팩, 영원한 modpack이죠. 이터널이 영원하다라는 뜻인데, 그래서 modpack 이름이 영원한 modpack이에요. modpack 시작한 지 굉장히 오랜 시간이 지난, 오, 야, 깜짝이야. 오랜 시간이 지났는데 이제야 뜻풀이 해주는 기묘한 방송, 리비리의 기묘한 모험이죠. 노래를 좀 심각한 걸로 할까라고 고민을 많이 했는데, 오히려 반대로 분위기에 안 맞게 신나는 노래를 틀어놓으면은 오히려 그게 더 기묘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. 그래서 노래가 허구한 날 이 노래만 나오는 거예요. 그 기묘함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. 분위기는 내가 막 싸, 블레이즈한테 막 뚜까 맞고 뒤질 것 같은데 겁나 발랄해. 그것이야말로 기묘함 아니겠어? 야, 잠시만, 이거 아니구나. 아니, 순간 다른 거랑 착각했어. 어? 청금석이다. 지난번에 내가 청금석 구하려고 난리쳤었던 것 같은데 청금석을 못 구했었던 걸로 기억해요. 그 레이더에 청금석이 감지되기는 하는데 색상이 다 파란색, 파란색 자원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제가 그때 못 찾았던 것 같아요. 음. 이쯤이면 이제 despawn 했겠지. 충분히 시간도 많이 지났으니까. 그렇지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게 뭐였지? 어, 그렇지. 하트다. 아, 그냥 하트 내 체력 회복시켜주는 하트구나. 어우, 야, 이 깜짝이야. 다행히도 여기 더 이상 몬스터 spawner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지나가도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위험하니까 미리 물 뿌려놓고, 언제 또 내가 도망가다가 빠져 뒤질 수가 있어. 뭔가 본 것 같은데? 아, 오케이. 여기 지하 애들은 다이아 갑반이 기본이에요. 그러다가 떼거지로 몰려오는 것도 기본이고요. 야, 임마, 잠깐만. 이건 좀 많잖아.
팅커스 빨리 원거리 무기를 만들어야겠어. 거기다 여기 옆에 나 spawner 발견했는데 저거 부수지도 못하네. 이거 봐, 나도 아까 도망가다가 저기 빠질 수 있었다니까 이거. 그래서 내가 미리 부셔놓길 잘했어 진짜. 뭐 인벤토리 꽉 차니? 아닌데? 그래도 수확이 쓰레기네요. 그냥 빨리 팅커스 원거리 무기를 만들어 와야겠어 이거. 그냥 여기서 일반 무기로는, 야, 이 미친. 음, 아니 몰라, 그냥 가자. 어, 팅커스 원거리 무기를 만들어 봅시다. 그리고 이거 나 좀 빨리 올라갈 수 있게 다른 방법을 좀 모색을 해야겠어요. 언제까지 이렇게 올라가야 되냐? 집으로 연결되는 직통 통로가 발견이 되어야 되는데, 아, 여기서 어떻게 어디로 가, 어디로 가냐? 이쪽이구나. 다행히 밖은 낮이군요. 뭐 밤이어도 잠잠 되긴 하다만 또 기분이 아다르고 어다르다고 하죠. 오, 뭐야, 다 뺐어 결국? 오케이. 이거를 이제 다 빼가지고 여기서 이제 이거 쓰지 말고 여기는 녹이는 용도로만 이렇게, 이렇게 해두, 해두고, 이거 네 개 있으니까 네 개를 여기다가 다닥다닥 붙여주고, 아니다, 저거랑 연결해 해줘야 되니까 위에 하나, 아래에 하나, 그 다음에 어, 배수구를 여기서 이제 빼줘야 되니까 오케이.
여섯 개 더 필요하다. 오케이, 이렇게 탱크 탱크에 이게 물 표시가 나오면은 완성을 한 거예요. 자, 이제 자원을 이제 밀어 넣어야 되는데, 밀어 넣기 전에 일단 잠 한숨 자고. 어? 잠시만. 아, 지금 얘 옆면이 지금 다 뚫려 있구나. 옆면 또 봉쇄해줘야겠다. 어? 이걸로 됐구나. 철 녹이고, 철이랑 니켈이랑 만들어두면 나쁘지 않겠지? 오케이. 그런 다음에 저거 두 개를 이제 연동을 시켜야 되는데, 마침 저 인바 만들고 있으니까 인바로 그거나 만듭시다. 혹시 예전에 인바를 만들어 놓은 건 없나? 어, 없는 것 같네. 일단 그러면 그동안 무기나 일단 만듭시다. 참, 나 지옥 뚫지 않았어? 어, 지옥 뚫었으면 나 코발트랑 아르다이트는 왜 없어? 아, 내가 아직 그 등급을 안 했구나. 잠시만요. 코발트랑 아르다이트 캐려면은 흑요석 곡괭이가 필요하거든요. 그 다음에 어? 나, 아, 여기 있구나. 색깔이 달라가지고 깜빡했어. 얘는 뭐야 근데? 아, 카타나구나. 일단은 청동 하나 수리해주고 흑요석 곡괭이 해서 코발트 등급으로 올려줍니다. 그 다음에 잠깐만 철상자 하나만 써가지고 아이템 좀 다 내려놓고 갔다 오자. 아르다이트랑 코발트를 좀 캐와야 돼요. 그래도 무기라도 가져올 걸 그랬나? 무기랑 아까 물고기 생선 좀만 가지 챙기고 가자. 아까 생선 어디다 놨냐? 여기 있다. 물량동이 필요 없어요. 지옥에서 물량동이 해봤자 사라질 뿐이요. 코발트랑 아르다이트를 캐오는 게 지금 이 모험의 목적이에요. 바로 오자마자 코발트 발견. 야!
야, 이 미친! 이거 뭐야? 방금, 방, 방금 뭐야? 왜, 왜 티엔티가 떨어져? 아씨, 개 깜짝 놀랐네? 뭐야? 왜 하늘에서 티엔티가 떨어지는 거야? 가스트의 공격이 티엔티로 변경이 되는 거야? 아씨. 아, 뭐가 또 신기한 놈이 나타났구만. 와, 잠깐만. 잠시만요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와, 나.